계시죠? 네. 혹시 공무원분들 한번 손 좀 들어줘 보시겠습니까? 대다수 분들은 이제 시설 종사분들이시네요. 물론 시설 종사분들을 당연히 인식 개선 교육이 필요합니다. 그 못지않게 공무원들 여러분도 정말 필요합니다. 에, 경기도의 장애인 인구가 얼마인지 아시죠? 아시는 분 계세요? 경기도의 장애인 등록 명 오십만 오천 명입니다. 그리고 그에 해당하는 가족, 우리가 어림잡아 추산할 때 사 인 가족으로 보면 한 이백만, 경기도 인구가 천이백육십만, 그러면 대략 육분의 일이 장애인과 관계되는 분들입니다. 길 가는 사람 여섯 사람 한 사람이 장애인과 관계된다는 얘기죠. 그만큼 장애인들의 모든 문제와 현황은 남의 집 일이 아니고 남의 나라 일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당사자가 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아까 존경하는 박순자 의원님 말씀하셨지만 건강한 분들 예비장애인이 될 거지 말씀하지 않습니까? 장애인 인식교육이야말로 우리가 꼭 들어야 되고 알아야 되는 그러한 필요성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침에 출근해서 동료 의원들하고 동료 그 직장 동료들하고 같이 일하고 저녁에 집에 와서 행복한 삶을 누리는 아주 평범한 우리 서민들, 역시 장애인도 그런 평범한 권리와 자유를 누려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 있는 저도 어릴 때는 정말 차별을 받고 그 슬픔을 이겨가며 엄청난 고통을 받고 자랐습니다. 세계 속의 경기도 이제 인식이 바뀌어야 됩니다. 그리고 장애인 복지 현, 현 시점이 어떻습니까? 제가 지난 행정감사 때 말씀드렸습니다. 장애인 복지 수준 전국 최저하, 열일곱 개 광역시 중에 경기도 최, 꼴찌. 이게 경기도가 지금 안고 있는 성적표입니다. 더더욱 그렇기 때문에 장애인에 관련된 여러 가지 정책이 지금 사실 많이 개선돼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장애인의 그 약 오십만 명 중에 대략 대부분이 후천적 장애입니다. 사회가 발전하면 할수록 어떤 사고나 질병으로 장애가 발생이 됩니다. 아무튼 간에 오늘 이 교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장애인 그리고 비장애인이 어울려 사는 그런 행복한 복지의 도시, 복지의 경기도, 세계 속의 경기도가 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를 정말 의미 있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많은 좋은 내용 우리 강사님을 통해 들으시고요. 저 역시 앞으로 장애인의 복지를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